지난해 만화영화 선연장수가 백 부까지 완성돼서 우리 인민들과 학생들에게 큰 기쁨을 주지 않았습니까? 예, 만화영화 선연장수뿐 아니라 예, 수많은 아동영화에서 나온 노래들을 형상 녹음해서 우리 인민들과 학생들과
이들이 바로 지난 기간 수천 곡의 만화 영화, 예술영화 음악들을 잘 형상해서 온 나라의 꾀꼴새 학교로 소문난 선교구역 율곡 고급중학교의 학생들과 교육자들입니다. 결코 노래로 소문난 학교만이 아닙니다. 이 학교의 자랑 중에 진짜 자랑은 실리 있고 우월한 새 교수 방법들을 창조하기 위한 사업에서 본보기로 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연간 우리 학교에서는 교육 조건과 환경을 일신하고 새교수 방법을 창조하여 전국에 일반하는 적지 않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교육 조건과 환경을 일신시킨데 이제 만족하지 않고 이제 열세 개의 과목에서 가상현실 기술, 증강현실 기술이 도입된 이제 새교수 방법을 창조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결코 홀치 않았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를 이끌어준 것은 구역의 일꾼들입니다. 우리가 교육조건 환경을 일신할 때만 해도 구역 일꾼들이 또 안타까워하면서 구역의 책임 일꾼이 출근을 우리 학교로부터 와서 학교의 공사 종용을 알아보고 대책을 취해주고요. 발걸음을 돌리고 또 학교를 이제 꾸리는 과정에 제기되는 힘든 일을 다 혼단치를 발동하고 구역 일꾼들이 뛰고 또 뛰면서 이제 다 해결해 줘서 우리가 이 전국에 본보기를 창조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새 교수 방법 창조할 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 교원들이 기존의 낡은 교수 방법을 버리고 새 교수를 창조해야 되는 그런 힘든 일을 하면서도 현대적 교육 수단을 마련하는, 마련해야 하는 이런 힘든 일이었는데, 이때 우리 일꾼들이 현대적 교육 수단들을 가지고 학교로 달려나와서 우리 교원들과 이 힘을 합치고 지혜를 합치면서 교원들을 또 밀어주었습니다. 이 과정에 이 전국적으로 중학교에서 엔 먼저 현대교육실이 도입된 새 교수 방법을 또 창조해서 이제 전국적으로 다 일반화했습니다.
교육사업을 자신들의 사업으로 간주하고 적극 도와주고 있는 구역 일꾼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방조 속에 새 교수 방법 창조자들의 대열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니 참으로 자랑할 만한 성과였습니다.
이들의 말에 의하면 앞선 단위라고 해서 결코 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기 학교에서 창조된 좋은 경험들이 구역 안의 학교들에 일반화된 결과 지금은 선교 초급중학교를 비롯한 구역 안의 많은 학교들에서 새교수 방법 창조 경쟁 열의가 대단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여기 율곡 고급중학교를 돌아보면서 구역의 교육 사업에서 긍정적으로 찾아보게 되는 점이었습니다. 여기는 선교구역 대흥동에 위치하고 있는 리광수 고급중학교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교육 조건과 환경에 대해서 말한다면 구역적으로 뒤떨어진 자리를 차지하던 학교였습니다. 그러던 학교가 오늘은 구역적인 본보기 학교로 변모돼서 학교를 찾는 참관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 학교는 이쪽 면으로만 교실들이 있었고 여기는 벽체로 막혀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을 사 층 건물을 새로 덮여 지어서 이쪽 면에도 교실들이 꾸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짜리 버저 청사도 두 개 층을 증축해 가지고 사 층으로 만들었습니다.
지난 시기 같으면 엄두도 내지 못할 일이었다고 합니다. 옹군 하나의 학교 건물을 증설하는 방대한 공사를 짧은 기간에 끝내고 학교의 교육 조건과 환경을 일신시킨 비결에 대해서 묻는 우리에게 교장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일꾼이라고 따로 없습니다. 또 어떤 공장이라고 따로 없고 온 구역이 다 후원단체가 되고 학병이 돼서 다 떨쳐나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역의 일꾼들이 매방을 다 책임지고 또 공장 기업소가 여러 방식 맡아서 다 새로 꾸려주고 꾸린 데만 만족하지 않고 모든 실험실들 위생실에 이르기까지 자 하나하나 손색 없이 꾸려주고, 그리고 우리 실험실이나 그다음에 정보실 모든 방들의 실험기구와 시약, 그다음에 설비, 자재, 그다음에 현대적인 이런 계획수단들, 이것도 백 퍼센트 다 우리 구역 자체의 힘으로 다 해결해서 우리 학생들이 마음껏 배울 수 있게 모든 온갖 조건을 다 보장해 줬습니다.
학교 건설에 바쳐진 구역 일꾼들과 후원단체 일꾼들의 헌신적 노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구역 일꾼들이 구역 안의 학교들의 교육 조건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계획을 바로 세우고 현실적 조건과 가능성을 구체적으로 타산한 데 맞게 구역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밀고 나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에 대해서 학교 건설이 마감 단계에 이른 선교구역 장원 초급중학교 소학반 교사를 돌아보면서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시기에 우리 학교는 구역적으로 제일 뒤떨어졌고, 그 다음엔 조건과 환경, 환경도 한심해서 이렇게 교원들이 궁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교원들은 학교를 이렇게 떠나가갔다는 교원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학병들도 이 학교를 보고는 우리 학교에 종을 붙이지 않고 다른 학교로 이렇게 가갔다는 학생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우리 구역당 일꾼들이 내려와서 학교를 돌아보고 우리 장원 소학반을 이거 학교 건설 계획에 내서 꾸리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우리 구역 일꾼들과 후원단체 일꾼들을 학교에 다 모이게 하고 조직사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시작돼서 지붕공사가 완전히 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완성됐고, 공사가 이렇게 진척이 빨리 진행되니까 우리 교원들도 신심이 생겨서 그 다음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 교원들도 다 이렇게 건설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후원단체 일꾼들, 이 종업원들이 모두 학병이 돼서 이 자기가 맡은 교실을 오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완전히 건설해놨습니다. 또 꾸리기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편의사업소, 종합식당, 공업품 종합상점, 동평양 백화점을 비롯한 우리 후원단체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진짜 학병된 심정으로 교실 비품들을 하나하나 다 마련하고 또 잘못된 것은 와서 다시 퇴치해주면서 이렇게 학교 건설에 자신들이 모든 것을 다 바쳐나갔습니다. 이렇게 돼서 오늘과 같이 우리 학교가 옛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범복의 학교로 꾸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다 나니 우리 교원들이 궁지도 생기게 됐습니다. 저절로. 그래서 떠나가갔던 학생, 교원들도 이젠 없고 이젠 우리 학교에 다 오갔다는 교원들이 많아졌고 교수사업에서 혁신을 일으켜서 학생들을 사회주의 건설을 또 밀고 나갈 그런 혁명 인재로 키워갔다는 그 불같은 교리에 충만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어렵고 부족한 속에서도 이렇듯 학교의 교육 조건과 환경을 본뜻하게 일신시킨 구역 안의 일꾼들의 헌신적 노력을 생각할수록 우리의 생각은 깊어졌습니다. 소학반 교사 건설 역시 앞서 본 리광수 고급중학교와 마찬가지로 학교를 새로 이를 떠 세우는 것과 맞먹는 방대한 공사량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시기 우리 구역 관내 교육 사업을 보게 되면 에, 전문 이 교육 부문 일꾼들이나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또 어, 후원단체 사업도 삼월과 시월 후원단체 월간을 맞으면서 이제 컴퓨터나 몇 대를 가져다 주는 것으로 이제 대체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교육 사업에서 예, 크게 더 뭐 성과가 이룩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당장연의 제칠 기 제사 차 전원회 결정을 받들고 이때부터 이제 우리 일꾼들부터 사상 관점이 완전히 달라져 가지고 이제 교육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어느 날 구역의 어느 한 회의실에서는 교육 조건과 환경이 뒤떨어진 구역 안의 학교들에 대한 개건 보수 문제를 두고 밤 깊도록 토론들이 그칠 줄 몰랐다고 합니다.
그때 그, 어, 구역당위원회에서는 이 학교 꾸리기 계획에 이제 그 리강수 고급중학교 사 층 어, 신축 공사가 제기됐고 또 에, 인공잔디 깔기를 비롯해서 또 이것뿐만 아닙니다. 장원수학반 이 층 대보수 공사가 진행된 그 계획이 들어갔고 또 성교수학교 이거 인공잔디 깔기도 들어갔고 이렇게 에, 계획이 방대했습니다. 이곳을 우리 구역 관내 공장기업소들로 하자니까 그때로서는 또 대상건설이 많이 제기된 이런 시기인데 이렇게 놓고 볼 때 어, 과연 우리 구역 관내 그 공장기업소들 가지고 이 방대한 공사를 하겠는가 하는 이제 의문을 표시하는 사람들도 일꾼들도 적지 않았고 또 예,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우리 자체 힘으로 어, 하겠다는 그런 신심이 없사는 일꾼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장원소학교 가지를 제일 처음에 맡았을 때는 정말 아름찼습니다. 대부분이 여성들로 된 집단으로 하려니까 제일 처음에 가서 봤을 때는 학교 네 개의 교실을 맡았는데 교실 또 면적상도 크고 그 다음엔 지난 시기 오래된 건물이다 나니까 바닥 자체도 다 나무로 돼 있었습니다. 그러다 나니까 앞이 <laughs> 아름차게 다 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도 힘들고 아름차서 일꾼들도 찾아갔습니다.
그날 구역의 책임 일꾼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어렵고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업은 좀 지장을 받더라도 반드시 해야 할 사업이 바로 교육사업을 돕는 일입니다. 지금 당에서는 온 나라 전체 인민이 학부형이 돼서 나라의 교육사업 발전에 이바지할 것을 바라고 있는데, 그래 자식들을 키우는데 품이 많이 든다고 외면하는 부모를 봤습니까? 오늘날 교육사업에 대한 후원은 혁명에 대한 우리 일꾼들의 신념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초업당에 다 모였댔습니다. 우리 부원들부터 우리 일꾼들 초업당 위원회를 열고 이 사업을 어떻게 밀고 나갈 것인가. 그래서 종업원들을 총발동하고 또 우리 종업원들 자체가 선교 주민이 태반입니다. 길이다 나니까 또 학부형들이 많고 그래서 자기 자식을 위한 문제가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모두가 달라붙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찔하게 생각했던 일이었는데 정작 달라붙어서 또 모든 종업원들을 발동시켜서 하다 나니까 또 구역적으로 제일 먼저 제일 많은 가지 받고 또 제일 먼저 일 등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모든 것이 어려운 속에서도 학교의 교육 조건과 환경을 일신하는 사업을 최우선적인 사업으로 밀고 나간 일꾼들. 이들은 우리 당 교육중시 사상을 양심과 의무로만이 아니라 시대의 절박한 요구로 심장으로 새겨하는 일꾼들이었습니다. 날로 변모돼가는 조국의 발전은 바로 인재들에게 달려있고 그 인재들을 키워내는 교육사업에 바로 우리 당이 안아오려는 인재 강국화, 전민과학기술 인재화의 지름길이 달려있기에 언제나 교정들마다의 헌신의 자옥을 새겨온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우리 구역 관내 교육사업이 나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구역의 일꾼들부터 시작해서 후원단체 일꾼들 모두가 이 학부형이 돼서 학교 후원사업을 적극적으로 떠밀어주고 있습니다.
교육사업을 적극 돕는 것은 우리가 응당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우리 당의 교육중시 사상을 높이 받들고 교육사업을 우리 자기 사업의 한 부분으로 여기고 성심성의로 책임적으로 돕는 그런 학부형이 되겠습니다.
선교 초급중학교를 비롯해서 전국의 범보기 전형을 창조한 좋은 경험도 있지만 아직 그 당의 우도에 놓고 볼 때 응당한 수준에 이르지 못한 학교들도 적지 않습니다. 구역에서는 지난해 그 리강수 고급중학교와 장원 초급중학교 소학반을 이 건설한 이 경험에 기초해서 올해 구역이 개관 방창건 이룬달까지 산업초급중학교 개건공사를 완공하는 문제, 강한소학교 인공잔디 깔기 문제, 또 세계의 학교들에서 더 높은 수준으로 선정된 범보기 교실들을 완성하고 구역 안의 모든 학교들이 일반화하는 문제를 비롯해서 구역이 결여한 목표들을 이 무조건 점령해 나가려고 합니다.
온 나라 전체 인민이 학부형이 돼서 교육사업을 적극 도와줄 때 대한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구역 안의 모든 일꾼들이 진심으로 학부형의 심정에서 교육사업 도와주는 것을 생활화, 습성하도록 함으로써 당의 교육강국 건설 구상을 실현하기 위한 사업에서 구역이 결의한 목표를 무조건 점령해 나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만난 일꾼들, 그들은 한 가정의 자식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조국의 더 밝은 내일을 위해서 우리 당이 바라는 학부형이 된 일꾼들이었습니다. 이런 일꾼들이, 바로 이런 참된 학부형들이 학교마다의 헌신의 땀방울을 묻어가기에 구역 교육 사업에서는 성과가 이룩되고 있는 것입니다.